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장사랑 조강선생으로 활동하고 있는 백승환입니다. 제가 소화기내과의 일 위로 활동하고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을 질문을 많이 해오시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역류성 식도염입니다. 역류성 식도염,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병원에 가면 사실 뭐 목으로 뭐가 올라와요 이런 정도만 이야기해도 아, 역류성 식도염입니다 라고 약을 처방해 주죠. 그런데 이 역류성 식도염이라는 게 사실 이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역류성 식도염은 그 식도 하부 괄약근에 지방이 쌓여가지고요. 그 식도 하부 괄약근이 이게 주름, 주름이 조임 기능이 이렇게 딱 조임 기능이 조여야 되는데 이게 조이지 않고 느스, 느슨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밤에 잠을 잘 때 이렇게 몸을 누이면 위액이 슬금슬금 식도로 넘어와서 식도벽을 태워서 염증이 생기는 증상이죠. 그러면 정말 그 이 명치를 칼로 긁어내는 것 같은 그런 아픈 통증이 정말 삼 분 정도 간격으로 계속 반복됩니다. 삼 분 왔다가 삼 분 쉬었다가 삼 분 왔다 삼 분 쉬었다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그 정도를 돼야 사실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냥 가스가 올라오는 정도, 이거는 소화가 안 되는 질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뭐 이렇거나 저렇거나 역류성 식도염으로 약을 먹잖아요. 근데 역류성 식도염을 약을 먹어서 치료했다는 분 보셨어요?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일 년 동안 약을 먹었는데도 치료가 안 된다 하는 게 이제 저한테 하는 얘기예요. 아니, 역류성 식도염으로 일 년 동안 약을 먹는데도 치료가 안 돼? 그러면 치료가 잘못된 거지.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역류성 식도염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식도 하부 괄약근에 지방이 쌓이는 문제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지방을 없애줘야 근본적으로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역류성, 식도, 식도가 뭐예요? 장기잖아요. 장기라고요, 장기. 그리고 식도하고 비슷한 게 위아래에 있는 위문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도 고무줄이 있고요. 자, 소장과 대장을 연결하는 부분에도 고무줄이 있고, 자, 항문에도 고무줄이 있죠. 주름관. 그래서 이렇게 쭉 당겨주는 건데, 이 기능을 잘 못하는 거는 여기에 지방이 쌓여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이런 지방을 없애줘야 다시 이게 쪼임, 쪼임 기능이, 주름 기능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자, 이거 약으로 해결됩니까? 해결 안 되죠. 내장 지방은요, 우리 몸속에 그 흡수된 포도당과 지방산과 아미노산이라는 영양소가 적절하게 분해되어 에너지로 바뀌지 않았을 때 이게 저장성 지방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 저장성 지방이 내장에 쌓이는 거예요. 이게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인 거예요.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당연히 위문에도 지방이 쌓여서 그 이 정상적으로 위에서 장으로 내려가는 음식이 조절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음식이 덜 소화됐는데 내려간다거나 위에서 장에서 역류한다거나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고요. 소장과 대장 사이도 막아주지 못하는 것이고, 또 항문에서도 이 주름 기능이, 쪼임 기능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뭐 이상한 변을 보게 되는 거죠. 자, 이런 문제는 해결 방법이 내장 지방을 없어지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내장 지방을 어떻게 없앱니까? 뭐 칼로 긁어냅니까? 그런 게 아니고요. 내장 지방은 몸속에서 지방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대사가 잘 되게 해주시면 없어지는 거예요. 자, 그 대사는요, 세포 내 효소가 몸속에 충분히 공급돼서 포도당, 지방산, 아미노산, 지방, 이걸 분해해서 그 에너지를 만드는 거, 이걸 대사라고 해요. 자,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심장을 통해서 전신으로 공급되는 효소가, 세포 내 효소가 풍부해지게 해주셔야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그냥 약으로 안 됩니다. 그거는 장 속에 살고 있는 유익균들, 자, 제가 조강균이라고 하잖아요. 조강균들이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먹이를 공급해 줘야 되는 거예요. 조강식품이죠. 저분자 섬유소, 현미껍질을 고온 증숙해서 만든 거. 이게 저분자 조강식품입니다. 이게 조강균의 먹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거예요. 이 먹이를 날마다 꾸준히 섭취해 주시면 장내 유익균들이 만드는 효소가, 세포 내 효소가 심장을 통해서 전신으로 공급이 돼서 몸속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대사가 잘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식도 하부 괄약근에 있는 요 명치 부분에 있죠. 요 식도 하부 괄약근에 쌓여 있는 지방이 분해되어 사라지게 되니까 다시 점점 점점 식도 하부 괄약근의 쪼임 기능이 정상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꽉 막고 있으면요, 잠잘 때 위액이 안 올라와요. 그러면 식도에 있는 염증은 저절로 치료가 됩니다. 그 염증은요, 보통 삼 일 정도, 사 일 정도 지나면 저절로 회복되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걸 약으로 치료한다?
좀 어려운 얘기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역류성 식도염 이해가 되시죠? 그동안 역류성 식도염으로 고생 많으신 분들 계신데요. 좌우지간 이게 진짜 역류성 식도염인지 가짜 역류성 식도염인지 뭐 그건 차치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장 속에 있는 유익균들이 열심히 일을 해서 만드는 효소가 몸속에 충분히 공급돼요. 그러면 간을 통해서 소화기관에 공급되는 세포의 효소, 소화효소, 그리고 그 심장을 통해서 전신에 공급되는 세포 내 효소, 이게 대사효소인데요. 이런 효소가 몸속에 충분히 공급되면 몸속에 쌓여있는 지방이 분해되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당연히 소화도 잘 되고요. 그러면 그 역류성 식도염이든 역류성 식도염 같은 증상이든 이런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물론 하루아침에는 안 됩니다. 최소 삼 개월 이상 꾸준히 관리를 해주시면 그 틀림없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역류성 식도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모쪼록 역류성 식도염을 앓고 계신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